MBTI 얘기하면 다들 자기 성격에 대해 궁금해서 한 번쯤은 해봤잖아. 사실 MBTI는 사람들이 어떤 경향을 가지고 있는지 꽤 재밌게 알려줘서 대화 주제로도 딱이거든. 그래서 내가 오늘은 MBTI가 뭔지 간단히 얘기해보고 가상의 상황 속에서 MBTI에 따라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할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. MBTI는 사람을 크게 네 가지 차원으로 나눠서 특징을 설명해주는 건데, 외향 E과 내향 I, 감각 S와 직관 N, 사고 T와 감정 F, 판단 J와 인식 P 이렇게 조합해서 총 열여섯 가지 유형이 생기는 거야. 각각의 유형은 내가 어떤 식으로 정보를 받아들이고 어떻게 의사결정을 내리는지를 보여주는데 중요한 힌트를 준다고 보면 돼. 우리가 장난삼아 너 이래서 이엔에프피야. 아 그래서 너 아이엔티제이구나 하는 것도 다 이것 때문이야. 근데 당연히 사람이라는 게 case by case이고 이걸로 모든 걸 판단할 순 없어. 그래도 한번 몇 가지 유형을 가상의 상황에 넣어볼게. 첫 번째 상황은 그룹 프로젝트야. 이엔티피 친구가 이 프로젝트 팀에 들어왔다고 상상해봐. 이엔티피는 진짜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넘치는 사람들이거든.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우리 기존 방식 말고 완전 새로운 걸로 가는 게 어때? 이러면서 다른 사람이 상상도 못한 아이디어를 막 쏟아낼걸. 근데 문제는 가끔 실행력보다는 아이디어에만 더 몰입할 때가 간혹 있다는 거야. 오말은 멋진데 어떻게 하죠? 하고 싶은 상황이 올 수도 있지만 이엔티피가 가진 그 에너지 덕분에 프로젝트 자체가 되게 신선하고 재미있게 흘러갈 가능성이 커. 두 번째로는 아이엔에프제이를 생각해보자. 이 친구는 되게 사람들의 감정에 민감하고 큰 그림을 보려고 해. 만약 우리가 친한 친구 생일 파티를 준비하는 상황이라고 해보자. 다들 케이크 사자, 풍선 꾸미자 하는데 아이엔에프제이는 그 친구가 요즘 힘들어했으니까 이 파티가 위로가 되는 이벤트였으면 좋겠다 같은 생각을 할 거야. 그리고 정말 세세한 디테일까지 신경 써서 준비하려고 할 거야. 대신 본인이 너무 책임감을 느껴서 혼자 과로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럴 땐 우리가 챙겨줘야 해. 마지막은 ISTJ 친구를 회사에서의 상황으로 넣어보자. 이 친구들은 되게 현실적이고 책임감 있는 스타일이라서 정해진 규칙이나 계획을 철저히 따르는 걸 좋아해. 예를 들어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해야 하는 상황이 생기면 아이에스티제이는 지금까지 잘 되던 걸 왜 굳이 바꿔야 하죠? 하고 신중론을 펼칠 확률이 높아. 하지만 이런 성향 덕분에 모든 걸 차근차근 점검하면서 오류가 생길 가능성을 줄여줘. 게다가 다들 떠난 늦은 시간까지 남아서 끝까지 책임지고 마무리하는 모습은 진짜 믿음직스럽지. 이렇게 MBTI로 사람들의 성향이나 행동 패턴을 유추해볼 수 있긴 해. 하지만 꼭 기억해야 할 건 MBTI가 한 사람의 전부는 아니죠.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